네, 안녕하세요. 기술혁신의 사각지대에 있는 기술 소외계층을 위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 와들의 대표 박지혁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카이스트 학부 스타트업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기술 혁신에 소외를 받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구나라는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시각장애인의 정보격차 문제 해결을 시작으로 와들이라는 팀이 시작이 되었고요. 재작년 이천십구 년 사월에 이제 투자 유치를 하고 법인 설립을 하면서 지금까지 시각장애인을 위한 음성 쇼핑 소리마켓이라는 앱을 출시해서 운영하고 있는 팀입니다. 소리마켓이라는 서비스는 어, 온라인 쇼핑을 하는 것이 어려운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시각장애인도 쇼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제 서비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 칠월에 이제 아이오에스 앱스토어, 그리고 지난달 올해 일월에 안드로이드에 출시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일단 뭐 크게 두 가지 문제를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이제 대부분의 상품 정보가 다 이미지로 게시가 되고 있는데 시각장애인이 사용하는 이 화면을 읽어주는 스크린 리더라는 프로그램은 이 이미지 내부에 있는 정보까지는 읽어주지 못하고 그냥 이미지가 있다 이렇게까지만 읽어주게 되기 때문에 시각장애인 대부분의 상품 상세 정보 확인을 지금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저희는 이걸 오씨알, 즉 이미지 내부에서 텍스트를 추출하는 기술들을 도입해서 이제 해결하고 있고요. 오씨알로 추출된 텍스트들을 어떻게 이제 음성으로 시각장애인에게 설명을 할 거냐, 이것들을 이제 순서나 중요도 같은 것들을 결정하고 이제 필터링을 하는 여러 인공지능들을 저희가 개발을 해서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미지를 음성으로 어떻게 설명을 할 것인가에 대한 기술을 기반으로 저희가 시각장애인에게 상품 정보를 해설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alaxy Buds Pro twenty twenty Samsung Sound five fan fan fan
햇, 길, 구매 옵션 선택하기, 색상, 색상, 팬텀 블, 팬텀 실버, 팬텀 바이올렛, 도구 막대, 화, 확인, 선택한, 장바구, 바로 구매하기.
button. Saku one button.
여기에 더 나아가서 이제 마지막 최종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데, 이 결제 모듈들과의 어떤 보안, 이제 호환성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음성으로 이제 결제 관련된 부분이 읽어지지 않는 부분이 많고, 시각장애인이 스스로 결제 수단을 등록하거나 결제 비밀번호를 입력하는데 현재 많은 문제가 있어서 이 부분은 이제 여러 이제 유아이 customization 최적화, 그리고 여기 더불어서 시각장애인이 이 신용카드를 직접 촬영해서 자동 입력할 수 있도록 사진 촬영이 어려운 시각장애인에게 실시간으로 이 사-, 신용카드의 위치를 자동으로 촬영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런 인공지능들도 함께 도입해가지고 소리마켓은 검색부터 결제까지 시각장애인 스스로 할 수 있는, 독자적으로 쇼핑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작년 이제 칠월 말부터 지금까지 지금 천 명이 넘는 시각장애인 회원들이 지금 소리마켓을 계속 사용해주고 계시고, 지난 육 개월 정도 동안 누적 이제 한 칠천만 원 정도의 거래액이 일어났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칠천만 원 정도 규모의 이제 상품이 구매가 되었다라는 것이고, 또 재구매율도 지금 팔십삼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이런 숫자를 말씀드리는 것보다도 사실 저희가 소리마켓이라는 서비스를 시작을 할 때 뭐 과연 시각장애인이 온라인 쇼핑을 할 것인가, 하고 싶어 하는가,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희가 지금 천 명의 시각장애인 사용자들이 실제로 소리마켓에서 구매를 하고 검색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저희는 이제 굉장히 큰 시각장애인도 쇼핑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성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에이아이 경진대회 이제 우수성과 기업 사업에 참여를 하면서는 어, 지난 이제 저희가 이미지를 해설하는 이 해설 인공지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소리마켓에는 이미지 내부에 있는 텍스트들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고, 어, 하지만 이제 이 내부에 있는 색상이라든지 뭐 패턴이라든지 저희가 텍스트가 아니라 눈으로 봐야지만 알 수 있는 이런 정보들까지는 시각장애인에게 음성으로 해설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작년에 이제 한 육 개월, 오 개월 정도 이 과제를 하면서는 이제 색상이나 패턴이나 이런 시각적인 정보들까지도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좀 집중을 많이 했고요. 이런 이제 시각 정보가 특히나 이제 의류 구매, 그리고 이런 책상이나 의자와 같은 홈 인테리어 분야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먼저 이 두 카테고리에 대해서 이제 시각 정보에 대한 해설을 하는 엔진들을 개발을 하였고, 뭐 올해 한 상반기 정도로 이제 좀 더 테스팅을 거친 후에 본격적으로 소리마켓에 탑재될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회사의 이제 궁극적인 이제 미션은 이 기술 혁신에서 소외되는 이제 사람들을 점점 줄여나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제 소리마켓은 이커머스 서비스지만 여기에서 보험이나 금융이나 다른 이제 온라인 분야로의 진출, 그리고 시각장애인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사한 문제를 겪고 있는 노년층이나 이제 다른, 어, 지금 기존의 온라인 쇼핑을 어려워하고 있는 층들로 계속 확대를 하는 게 지금 저희의 이제 조금 올해 정도의 계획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궁극적으로는 이제 이런 문제 겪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전 세계적으로 있기 때문에 또 어떻게 하면 글로벌 진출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저희도 해야 되는, 네, 지금 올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을 위한 기술 또는 장애인을 위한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뭔가 나랑은 관련이 없고 굉장히 먼 뭔가 기술처럼 느껴지잖아요. 하지만 잘 생각을 해보면 뭔가 눈을 사용하지 않고도 앞을 보지 못하고도 쇼핑 또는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먼 미래가 아니더라도 가까운 미래에 저희에게도 굉장히 큰 뭔가 혁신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시각장애인, 노인뿐만 아니라 저희가 뭔가 정말 음성으로 간편하게 쇼핑을 할 수 있는 또는 어, 다른 일을 같이 하면서도 뭔가 복잡한 일을 수행할 수 있는 무언가 이런 분야들에 저희 기술이 접목이 돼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술이 어, 이용될 수 있도록, 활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뭔가 저희가 앞으로 해야 될 게 아닐까. 그래서 저희가 만드는 기술들 조금 많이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